강동원, 강동원, 검은색.
네, 안녕하세요. 연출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 날씨도 좋은데 황금 시간대에 이렇게 자리를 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기 강동원 끝에. 아니, 저 끝에 검은색. 끝에 꼬맹이.
영화 재밌게 잘 보시고요.
응, 응.
네, 주변에 좋은 입소문과 좋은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허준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박사에서 유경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었으면 주변에 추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핸드폰으로 강동원 배우 계속 찍으시면 됩니다. 네. 손이 없으시니까 크게 소리만 한번 질러주세요. 황 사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영화 아직 안 보신 거죠?
네.
네, 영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네, 강동원 배우 얼굴도 이만큼 나오니까 네, 흐뭇하게 보시고요. 아, 가을에 정말 오늘 날씨도 좋았는데 낮에 보니까 이 좋은 계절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무대인사 첫 관부터 지금까지 진짜 객석을 가득 메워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제 감동원인 마음으로 다니고 있고요. 아, 여러분들 늘 행복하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범천 역을 맡은 허준호입니다.
허준호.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네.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오늘 이렇게 극장을 이렇게 메워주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레전드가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리 메워주셔갖고요. 저희들 오전에 100만 돌파했습니다.
오! 오!
계속 이렇게 기운 넣어주시면은 200만에서 300만까지 달려갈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한국 영화 다 좋은 영화 있는데도 우리 영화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다시 여러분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천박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호 형!
안녕하세요. 천박사 테마연구소에서 유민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 <laughs> 제가 추석 때에도 천박사를 보러 갔었거든요. 그런데 첫 번째 봤을 때랑 이제 두 번째 봤을 때랑 느낌이 다르지만 둘 다 엄청 재밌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오늘 영화 재미있게 보신 다음에 또 보러 와주시고 그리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오늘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쉽게 이동희 배우는 오늘 촬영이 있어서 참석을 못했습니다.
뭐, 다시 얼굴 이렇게 보죠.
네.
뭐, 얼굴 보죠.
너무
이렇게.
아이고, 농담하려다가 좀 나가는 게
응, 이렇게 보죠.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아무튼 네, 오늘
응.
시영씨라서 안 돼. 아, 예.
응.
네, 아무튼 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V 한번 해줄게. 응.
영화 이제 정말 추석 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 만들려고 다 같이 정말 열심히 만들었는데 네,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여기 좋았어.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네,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명절 연휴 네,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냥 가면 좀 아쉬울까봐 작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네. 당첨되시면은 강동원 배우랑 사진 찍는 거예요. 네.
와우.
네, 단둘이만 찍으면 좋겠지만 다 같이 찍는 거예요. 자, 좌석번호 확인하시고, 자, 불러드리면은 핸드폰 들고 내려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감독님부터.
D열의 19번.
D열 19번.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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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D. 아, 아쉬워요. 네, 탈락. 자.
F열의 15번이요.
F열 15번. 아, 저도 F열. 네, 내려오세요. 1번. F 1번. 어머가 아니고 내려오시면 돼요. 누구신지. 네.
자, D열의 8번.
네, 언니. 네. 아, D열 8번.
2열에 12번.
네, 저희는 E열의 12번. 대체 옆 사람이 다 가르쳐주네.
아이의 11번.
I의 11번. 네, 핸드폰 챙겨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진을 찍고 소정의 선물. 짜파게티는 왜 주는지 영화 보지 마시고요. 저 때문에 드리는 거예요. 인센스랑 키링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여러분이 비명을 지를수록 사진 찍는 분은 행복하실 거예요. 네. 자, 당첨 축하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카메라에 보셔야죠. 네. 네, 선물 받아주세요. 네. 네. 네, 가운데로 오세요. 자, 하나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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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좋은 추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하나 받으시고요. 네, 아유, 별 말씀. 저희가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심심하시면 이제 제가 천박사 하면은 천박사 추석엔 하면 천박사구나. 추석엔! 추석엔! 네, 소리 지르신 분 복 받으실 거예요. 얼굴 다 가리고 찍으면 어떡해? 아, 입술이 없다고? 선물 있는데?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입술이 왜 없어? 아니, 시간 있을 때 좀 그리시지 그러셨어. 자, 이분은 입술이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알 것 같아. 그래. 자, 짜파게티 하나 더 주세요. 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 하나 없어요? 하나 받아. 네, 전달해 주시고요. 아, 여러분 진짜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극장이 꽉 찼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추석 또 가을 정말 좋은 계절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현금 퇴장은 입장문 쪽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퇴장하시려는 고객님은 위쪽 입장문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